네, 우리 바깥에 있는 아이들 풍경입니다. 우리 하늘이 열심히 달려오고 있어요. 예쁜 하늘이. 우리 잔디, 잔디, 잔디 또 빛 받으러 왔어요. 우리 염순이. 자, 우리 염순이. 우리 염순이 어제 비가 와가지고 우리 염순이 이불 있잖아요. 다시 새로 다 널었고 또 세탁기에 들어가 있고 또 새 이불 깔아줬어요. 우리 염순이. 또 어제 우리 염순이 이불집에 수해가 일어나서 이불이 다 지금 젖어서 널어놨어요. 우리 염순이 지금 매우 심란합니다. 그래서 어제 제가 또 야참으로 또 참외, 사과, 당근 줬어요. 깨끗이 잘 먹었네요. 자, 우리 하늘이 <laughs> 왔어. 염순아, 우리 염순이 잘 자고 일어났어? 응? 우리 염순이도 눈곱 띄어야 되겠다. 잠깐 있어봐. 눈곱 띄워줄게. <laughs> 싫대. 잔디야! 잔디. 네, 우리 잔디도 지금 인내심이 폭발 중입니다. 지금. 알았어, 잔디 챙겨줄게. 기다리세요. 우리 잔디 기다리세요. 응, 알았어. 응, 잠깐 기다려. 기다리세요. 못 살아, 잔디. 알았어. 알았어요. 자, 우리 잔디. <laughs> 그릇 소리에 우리 염순이 눈 동그랗게 뜨고 <laughs> 왔어요. 아이고, 우리 잔디. 자, 우리 잔디 먹자. 자, 잔디. 자, 하늘은 안 돼. 잔디 거야. 자, 우리 잔디 먹고 있어요. 잔디 맛있게 먹어. <clears throat> 자, 이상으로 아침에 간단히 바깥에 있는 아이들 모습 스케치 해봤습니다. 오늘 날씨가 개서 상쾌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우리 잔디 맛있게 잘 먹고 있죠? 덕분에 우리 춘식이도 같이 맛있게 먹고 있네요. 자, 이상으로 바깥 풍경 마칩니다.